앤더슨 실바. 앤더슨 실버는 브라질 출신의 전 종합격투기 엠엠에이 선수로 유에프씨 궁극의 종합격투기 미들급 부문에서 가장 성공적인 챔피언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십사일 브라질의 상파울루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격투기에 대한 열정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생애 및 경력. 실바는 유소년 시절부터 무에타이와 브라질 주짓수를 배우며 격투기 기술을 익혔습니다. 그는 격투기의 기본을 다지기 위해 다양한 무술을 수련하였고 특히 주짓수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블랙벨트를 취득했습니다. 그의 경력은 천구백구십칠 년 브라질의 엠엠에이 단체인 정글 파이트에서 프로 데뷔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여러 단체에서 활동하며 경험을 쌓았고 특히 일본의 피알아이디 에프씨에서의 경기가 그의 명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유에프씨 경력. 실바는 이천육 년 유에프씨에 입성하여 미들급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그는 이천육 년 시월 십사일 유에프씨 육십사에서 제임스 이아리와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챔피언이 되었고 이후 이천십삼 년까지 칠 년 동안 이 타이틀을 방어했습니다. 그의 타이틀 방어 기록은 십 차례에 달하며 이는 유에프씨 역사상 가장 긴 타이틀 방어 기록 중 하나입니다. 실바는 그가 지배한 시기에 다양한 상대들과의 경기를 통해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이천팔 년 유에프씨 백십이에서 다니엘 호른을 상대로 보여준 환상적인 케이오 승리는 그의 기술적 완성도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경기 중 상대의 공격을 피하고 정확한 타격으로 반격하는 스타일로 유명했습니다. 또한 그의 서브미션 기술과 다양한 격투 스타일의 조화는 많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습니다. 전투 스타일. 앤더슨 실바의 전투 스타일은 그의 성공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는 뛰어난 타격가로서 빠른 발과 유연한 몸놀림을 활용하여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고 반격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실바는 스트라이킹 기술뿐만 아니라 그라운드에서의 서브미션 기술도 매우 숙련되어 있어 다방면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의 경기는 종종 예술적인 움직임과 창의적인 공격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스파이더라는 별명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경력의 전환점 및 은퇴. 이천십삼 년 실바는 크리스 와이드먼과의 경기를 통해 타이틀을 잃게 되었고 이후 몇 차례의 부상과 패배를 겪으면서 경력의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다시 와이드먼과의 재대결에서 패배하였고 이로 인해 그의 경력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실바는 여전히 엠엠에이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남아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복싱으로 전향하여 유명 복서인 줄리안 윌리엄스와의 경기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산 및 영향. 앤더슨 실바는 그의 경력 동안 수많은 기록을 세웠으며 엠엠에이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격투기의 발전에 기여하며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기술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았고 실바의 경기는 종합격투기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앤더슨 실바는 스포츠 외에도 영화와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자신의 브랜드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과 유산은 엠엠에이의 발전과 함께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